안녕하세요. 영상을 오랜만에 올리게 됐습니다. 펫밥 일일사를 사고 지금 거의 한 이 개월 만에 올리는데, 제 영상을 좀 못 올린 이유가 있는데 이사를 했어요. 이사. 이제 조금 음, 숨을 돌릴 수 있게 돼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됐고, 제가 이제 E39 중고거래를 하면서 알게 된 형님들이 계신데, 이게 우리도 게임 같은 거 할 때 초보들이 들어오면은 고수들이 열과 성의를 다해서 다들 잘 알려주시잖아요. 되게 친절하게. 제가 이제 E39 이제 빠진 뒤로 중고거래 이제 하면서 이제 뭐 막 이것저것 많이 물어봐 주시고, 그다음에 뭐 필요한 게 뭐뭐 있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다가 말투에서 완전 초짜 느낌이 나니까 이제 막 친절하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 뒤에 이제 한번 보자고 해주셔가지고 그때 한번 다 같이 모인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막 이삼구에 대해서 좀 그런 정보들도 듣고, 정비 팁, 엘지 브이 오십 이거 뭐 음악 세팅 같은 거 그런 것도 좀 잘 알려주시고, 그래서 지금 이제 세 번째 그 형님들을 뵙는 건데, 오늘 가는 목적이 비엠더블유는 팬이 제가 알기로 두 개가 있어요. 그 에어컨에 들어있는 그 팬이랑 클러치 팬, 그 조금 비효율적이죠. 전자식으로 이렇게 제어가 되는 게 아니라 유온이 열을 받아서 이제 팽창을 하게 되면은 기어축이 맞물리면서 돌아가는 구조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쿨링 효율이 어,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 형님들 중에 한 분이 전동 팬으로 이제 바꿔주시는 거예요. 즉각 즉각 온도 센서에 따라서 온도가 높으면 쿨링이 되고, 온도가 낮으면, 그러니까 고속으로 달리면 이제 주행풍이 많이 들어오니까 어, 굳이 팬이 돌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돌더라도 아주 미약하게 돌아도 되고, 왜냐면 그냥 자연풍으로 다 식혀지니까. 그거를 전동팬을 달아주시는 튜닝 작업을 오늘 할 예정입니다. 일단 형님들한테 제가 유튜브 좀 찍어도 되겠냐 좀 조심스럽게 허락을 맡았더니 어, 얼굴만 안 나, 얼굴만 안 나온다면 이제 찍어도 된다고 이제 허락을 해주셨거든요. 저처럼 이제 E39 또는 이사육 뭐 있던 그 약간 old BMW 이쪽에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전동팬 작업이라는 게 어떤 의미가 있으며 이걸 함으로 인해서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는지, 그래서 오늘 그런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 형님이 그러니까 원래는 전동팬을 이제 물리게 되면은 이제 jack by jack으로 이제 물리기 때문에 어, 에어컨 팬에 있는 거를 이제 이쪽에다 물리는데, 이 형님은 에어컨 팬도 살리고 그 다음에 E39 전동 팬도 살리는 쪽으로, 그러니까 팬을 두 개 다 살리는 쪽으로 이제 가신다고 해요. 와류가 없게 잘 계산을 하면은 팬이 많으면 좋죠. 쿨링이 잘 된다는 기준 하에 팬 하나보다는 두 개가 좋은 거고, 전동 팬을 공임 같은 거를 다 따져보니까 좀 저렴한 곳은 이제 오십에서 최대한 칠십, 팔십까지도 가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 형님들이 어 그냥 부품만 사시고 그 전동 팬을 이삼구에 들어가도록 맞게 이제 재단만 좀 해주시고, 그리고 그거 하는 비용이 거의 절반도 안 되게끔 이렇게, 저는 웬만하면 순정 지향이지만 어 궁극적으로는 이 차를 오랫동안, 제가 최대한 오랫동안 멀쩡한 컨디션으로 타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쿨링이 안 좋으면 그만큼 엔진에는, 엔진에는 더, 어, 안 좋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거는 한번 해보기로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일단 전동팬 작업을 하면은 이점이 두 개가 있는데, 쿨링이 좋아지니까 엔진 내부엔 당연히 좋고, 출력이 몇 마력 정도 오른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그냥 잘 모르는 사람도 이 전동팬 작업을 하면은 출력이 올라간 걸 좀 느낄 수가 있다고 해요. 오늘 이 튜닝 작업을 하면서 저처럼 이제 E39 뉴비들 전동팬 작업을 하시려는 분들에게 어느 정도 영상으로나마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어, 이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킬로미터 앞 노오지 제이씨에서 일산 김포 오른쪽 도로입니다.
근데 그 형님은 이제 업자는 아니세요. 이제 예전에 방송국 피디셨는데 본인 단순히 본인 취미로 이제 하시는 건데, 이분이 그 이삼구에 대해서 아는 지식도 굉장히 많으시고 엔진 본넷 열고 고치거나 튜닝하는 거는 이분이 다 직접 하시거든요.
백 킬로미터 앞 이백십오 일 킬로미터 앞 노오지 제이씨에서 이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형님들 신세를 좀 지고 전동팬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저희 집에서 한 1시간 정도 걸리는데 어, 차가 막히진 않아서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어, 제 작업 도와주시는 형님들 차고요. 어, 한 분 차는 오삼공 아이 에스이 second edition 휠이 이제 비비에스로 들어가 있죠. 다른 분 것도 오삼공 아이.
쳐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고정을 한다고.
네.
그러면은 요게 이제 이렇게 고정을 시키는 거지, 센터에.
네. 아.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작업을 할 거야, 이제.
예.
예.
아, 그 형님 거 여기 안에 이렇게 볼트가 들어가 있던 게 그게 그거군요.
음, 그치, 그치. 그게 이제 맞볼트를 친 거이지.
음.
드릴로 뚫어가지고.
음.
음.
야,
자, 이제 작업을 하는 거를 나랑 똑같이. 자, 음, 거기가 딱 좋아, 가운데야.
맞냐?
오케이.
여기 맞아?
좋아.
너 자막 넣냐?
형님 목소리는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어, 상관없어.
예, 예, 얼굴은 제가 무조건 안 나오게 할게요.
어, 어. 이게 엠 육 사이즈, 엠 육 사이즈.
예.
엠 육 사이즈 육각에 십 밀리미터.
음.
그 다음에 와샤, 그 다음에 와샤 또 하나 넣고, 이렇게 봐봐.
일단, 음.
이렇게 하나 넣고, 이게 맞볼트라는 개념이어가지고, 됐어.
아, 이렇게.
그래야지 양, 양으로 이거 고정이 되지. 위치만 잡아놓는 거야. 지금 쪼이면 안 돼. 이제 위치만 잡아놓는 거야.
그쵸. 예.
왜 그러냐면 여기 또 뚫어갖고 뚫어갖고 맞춰야 되니까.
예. 총 네 개, 네 개 뚫어야 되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우.
다섯 개. 이렇게 됐잖아.
음.
이렇게 됐지.
음.
이거, 야, 이거 맞춰주라.
음.
그 다음에 이 배선을 약간 좀 올려줘야 돼. 그래야지 안 걸려.
여기다 뚫어도 되고 여기다 뚫어도 되고. 나는 요, 요쯤에다 뚫었거든. 네가 결정해.
그래서 여기,
저 형, 그냥 형님이 생각하시기에 안정적이라고 생각하는 곳에 해주세요. 저는 뭐 아무것도
여기?
음,
모르니까.
여기?
거기.
여기?
어, 뚫어.
뚫는다? 여기.
됐지?
됐어.
도금한 거 아닐까?
음.
녹슬지, 녹슬지 말라고.
도금이지. 스텐 도금이지. 이거를 스텐으로 깎으면은 가격이 안 나오지.
음. 가공이 더 힘든 거 아닌가요, 스텐이?
아, 아니지.
가공은 차이가 안, 예.
가공은 상관없지. 근데 이제 단가가 이제 안 맞는 거지.
단가가 안 나오는 건가요? 아, 예. 아, 이런 쇠 중에 뭐 가공이 되게 힘든 게 있던데, 그게 뭐였지?
음. 뭐, 뭐 가공이 힘든 거는 뭐 두랄루민이나 뭐 이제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선반 깎는 이제 기계로 깎아야 되니까 이제 그런 거는.
네, <laughs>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카본 그런 것도 좀 가공이 힘든 거잖아요. 그 카본은 그냥 깨져버리잖아요.
카본은 그냥 깨져버리지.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가공을 하려면 엄청 힘든.
카, 카본은 가공이 아니라 성형을 하는 거지.
아, 성형.
어.
음. 해주세요. 네.
식대로 오 년 정도 어? 사용을 해봤는데 전혀 문제 없었다고?
음, 음.
한여름에도. 걸려? 안 걸려.
예.
이렇게 했잖아, 커넥터 저거.
네. 아, 깔끔하네요.
어.
네.
내 카메라는 얼마냐?
이거요?
음.
고프로가, 예, 고프로요.
고프로야, 이거?
천원 상태가.
음.
나머지 다 이런데 보면 다 깨지거든.
네.
이런데 싹 다.
네.
한동안 쓰겠다.
음.
슈라우드도 상태 좋아.
네. 다행이네요, 그래도.
음. 자, 이제 Fanclutch 달자. 네, 교환한 지 얼마 안 됐다.
음.
상태를 보더라도. 그리고
냉각수 물통은 괜찮은가요, 상태?
음, 상태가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거야. 딱 봐도.
어, 어, 그건 중국제는 아닌가요?
그건 모르겠다. 이, 이 브랜드에 대해서는 건 잘 모르겠고.
파워호스 다 교환했네.
예.
양쪽 다.
예, 이거는 제가 인수하고 바로
어, 어, 그러니까 바로
내가 그때, 내가 그때 안 좋다 했어.
제이특공대 가서. 음.
연식 있었고, 십구 년도 거.
음.
그 다음에, 이거 정품으로 했냐?
라디에이터요?
아니요, 이거.
예, 이거 나머지는 다 정품으로 했어요.
어, 잘했다.
예.
벨트 상태도 나쁘진 않네.
음.
전반적으로 좋아. 나중에 근데 이게 문제다. 이제 좀 더 한 이십만 전후로 딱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아, 예.
이게 차 운행을 많이 안 한 차인가?
키로수가 작잖아.
그러니까 전 차주가 그냥 지하 주차장에 계속 세워뒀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자기가 좀 타다가.
그러면은 알토 수명이 좀 안 좋을 수도 있어.
예. 예. 그쵸.
많이 안 타면. 시동만 좀 걸어주고 그랬겠네.
예. 그러니까 형님 차는 보면 여기가 깔끔한데, 예.
아, 나는, 나는 완전 새 거야. 어.
이거는 얼마 정도 나오나요? 부품값이? 이거는?
어느 거?
이거 발.
뭐 발레 없고 하면은 뭐 한 이십오만 원, 이십육만 원.
아, 부품값 자체는 크게 비싸지 않네요. 근데 공임이 비싼 거죠, 이거는?
어. 아, 그렇진 않아.
아니야. 공이 비싸.
공이면 얼마 안 해.
왜냐면 이거 다 탈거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이것만 탈거하면 돼.
아.
음.
이거 tensioner만 제껴가지고 하면 돼.
그럼 하면서 요, 요 벨트도 좀 교환을 해주면 될까요, 그때?
아니, 벨,
그치?
네.
벨트 벨트 싼데
싸.
예. 왜냐면 어차피 뺄 때 같이 해버린.
벨트 아니 뭐 벨트 뭐 굳이 뭐, 뭐 크랙도 없고 그런데 뭐 굳이 돈, 돈 쓸 일 없지.
어, 크랙도 없어 지금.
음.
근, 근데 요런 tensioner라든지
이 벨트가 이 봐봐.
예.
요런 베어링들류 같이 교환해주면 좋지.
예.
할 때.
예. 그러니까 이미 한번 공임, 공임을 드릴 때 같이 하는 게 좋으니까.
응. 그치 그치 그치. 드릴 때 같이 하는 게 좋지.
예.
가져와.
이건 어디 거냐? 베어 거냐?
어.
베어. 서머스탯.
이거 신형이야, 신형.
서머스탯.
야, 뭐.
이것도 한번 교환했네.
어, 바노스.
예, 어, 바노스.
이거 교환했지? 네가 교환했냐?
아니요, 저 안 했어요.
이 교환했어. 새
예.
어, 바, 바노스
거야.
음.
오일 교환했네.
아이고.
예.
어.
정품이냐? 모르지?
제가 웬만하면 다 정품이나 무조건 그런 걸로 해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전차주가 뭘로 했는지 모르잖아.
아, 그렇죠, 그렇죠.
전차, 전차주 거.
근데 교환했어.
음.
교환한 거야.
음. 전반적으로 뭐 다 좋네. 상태가 나쁘지 않아.
어, 다행입니다.
어. 여기 이제 여기는
아니 뭐 키로수가 십사만 밖에 안 됐는데 뭐.
어, 그니 야, 저기 측면 누유도 없다 얘. 좋아. 그 다음에 저기 여기 나사 풀렸는가 봐보자.
근데 이거는 왜 떼어낸 거냐? 와샤는.
그거 통이 다 바스라져요.
통이?
예.
통 자체가?
통이랑, 통이랑 호스랑 다 그냥 만지면 바스라져요.
다. 아, 통도 희한하다.
예, 통도.
에.
그러니까 거기에 액체를 안 담아놨었어요. 장기간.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아예 그, 예, 예, 워셔를 아예 안 담아놓고 썼더라고요.
통 하나 사. 얼마 안 해.
이거
나, 나는 이제 따뜻해지면 통 교환하려고 통 하나 사놨거든.
어, 그거 얼마 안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이제 중고로 그냥 띄워왔어 그냥.
그리고 그 호스도 현대 거랑 호환이 된다 그러던데.
음.
이게 바노스 호스인데 지금 이것도 교환을 해놨어.
현대 거로 해가지고. 예. 아, 그래요?
어, 이거 봐봐.
음, 예, 예,
여기 봐봐. 이게 새 거지? 이것도 교환을 해놓은 거고. 그러면 이거 할 때 분명히 이걸 하거든?
예.
separator를 했겠지.
음.
separator를 작업을 해놨는가?
어, 저 separator 작업했어요.
음.
제이특공대에서.
아, 네가 있어?
아니요, 예, 거기서 돈 주고.
어, 요거, 요거, 요거.
네, 네.
그 다음에 밑에, 그 다음에 저 밑에 다른 호스가 하나 또 있어.
음, 음,
근데 이제 의심되는 게 이게 볼트를 풀, 안 풀린, 풀린 자국인가? 냉각수 위험한 게 이게 육 번하고 팔 번 호스가 이렇게 올라가.
<clears throat> 예, 예, 예.
이거 흙을 드러내야 돼, 무조건. 그러면 냉각수가 이제 만약에 부족하다 그러면 네가 측면에서 이제 이렇게 보면은 저기 냉각수가 막 흐른 자국이 보여.
네.
이게 고질 중에 하나야.
아, 고질병?
어, 근데 한 번 하면 십만 킬로미터 이상 따.
음.
누유도 안 보인다. 좋다.
네, 감사합니다.
어.
아, 다행이다.
이 좀 급한 게 약간 불안하다는.
예. 에서 사면은 그게 좀 더 좋다고 발레.
어, 그러니까 애프터마켓 보쉬 걸 사면 되는 거야.
예. 음, 정품으로 사면 얼마나 할까요?
그렇지.
공시센터에서 사면.
백이십에서 삼십만 원 정도 할 거야. <laughs> 똑같아.
음, 오이엠, 오이, 오이엠인 거죠? 그러니까 가, 들어가는 건 같은데 보시, 예, 오이엠이냐.
같은데 이제 정품이냐 그거냐 그, 그 차이지.
예.
그냥 네가 돈이 없다 그러면 이십칠만 원짜리 발레오 사면 돼.
음,
근데 발레오는 복불복이 뭐냐면 이 베어링 소리가 난다고.
아, 예.
이 펠트가 돌아갈 때 휘 휘파람 소리 나.
그럼 무조건 보시 해야죠.
보쉬, 그리고 써보니까 보쉬가 훨씬 좋아.
예. 음,
내가 옛날에 아이에스 탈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보쉬 발레오 다 바꿔봤거든?
네.
발레오야. <laughs>
음. 그러니까 뽑기 운이 좋으면 발레오라도 소리가 안 나지만, 근데 뽑기 운이 안 보면 발레오는 소리가 날 수가 있다.
소리가 안 나. 어. 그치. 근데 한번 장착해보면 그게 안 되니까.
음. 근데 보쉬는 이제
그, 그 소리가 윙 하면은 반품이 되는데 윙 그런 소리가 아니라 고주파음 비슷하면서 비슷하면서 베어링 윙 이런 소리가 나.
네. 네. 아, 고주파. 음. 음.
그러니까 아예 그걸 차단하기 위해서 그냥 보쉬를 쓰는 게 나아.
보쉬를. 음. 음.
아니면 얘를 오버홀해서 쓰든지. 오버홀 한다 그래도 한 십오만 원 들어가.
아.
오버홀 비용만. 이 여기 이제 오버홀한 베어링 두 개부터 시작해서 slip ring, 그 다음에 레귤레이터 이렇게 교환하거든.
음. 음.
그게 부품값이 한 십오만 원 정도 해.
음.
그러면 그거 장안동에서 보험해준다 그러면 그것도 십만 원. 또 장착하는데 최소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잖아.
음. 음.
그렇게 돈, 돈이 들어가는 거야.
어.
내 차 같은 경우는 그걸 했어.
예.
오버홀 했어. 풀 오버홀.
예.
사용자 마음이지. 나 돈 없다. 나는 그래도 새 거 쓰고 싶다.
음.
아까 발레오. 나 돈 여유 있다.
음.
좋은, 돈, 좋은 거 쓰고 싶다. 그러면은 보쉬 거 쓰는 거지. 이도, 이도, 이도저도 아니다.
중고로 팔아도 팔리긴 팔리나요?
이거?
네.
오에서 십일 정도 팔려.
오에서 십 정도?
<coughs> 왜 그냥 질색에서 쓰거든.
네.
여기가 봐봐. 다 구리잖아.
네.
만 원은 받을 거야.
어.
고물상 가도. 그렇잖아. 이거 통구리야.
<laughs> 그쵸, 그쵸. 예, 예, 예.
전체가 완전 구리로 간 게 있다고.
음. 신품을 사야겠네요, 보쉬.
보쉬 신품이다.
음.
사십만 원. 올랐어. 옛날에 쌌는데 가격이.
형님, 그럼 그거는 직구로 사야 되는 거죠?
아니, 우리나라에서 팔아.
아, 가게에서요? 센터에서?
아니, 네이버.
아, 네이버에서요? 아, 음.
어, 네이버에서 사면 돼. 잘 들어갈 거야. 자, 꼽아봐. 요거, 요거 하나 빼고. 조심해야 된다. 이거, 이거 이제 이럴 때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갔을 때 불러먹는 거야.
음, 예, 예, 음,
얘를 불러먹는다고. 얘를. 잘 불러지는 부분이 정해져 있어. 이 부분.
예, 예.
작업을 많이 하잖아. 그 다음에 이 부분.
어, 여기는 잘못해서 그 힘 한번 이렇게 뭐 하면서 작업자들이 많이 불어먹는데요.
그렇지.
모르는 사람들이.
그치.
예.
됐어, 들어갔어.
어이구, 불러지겠다. 오, 물 먹었어. 조심해. 봐, 이렇게 딱 들어가지.
음.
너는 잠깐 스톱. 근데 딱 들어갔는데 이거부터 또 해야 된다. 그 말이지.
아까 형님 건 이쪽 거를 풀렀는데 지금은 이거 제 쪽, 이쪽 거는 안 푸시네요.
다시. 음. 아, 상관은 없어.
그 이유가 있나요?
작업, 작업에 대한 그거기 때문에 편의성 때문에 그러지.
네. 아, 편의 때문에? 네.
내가 드라이버 아까 십자 요거
이거 저 들고 있어야 되나요?
다시 이렇게 한번 봐봐. 짧지? 그러니까 짧으니까 얘를 풀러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낫겠지. 그러니까 이걸 풀러면, 이걸 풀러면 냉각수가 지금 나와.
음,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내리면서 이걸 장착하는 거야.
네.
좀만 더 내려봐봐. 이거.
메인 배선이 엔진 열 때문에 실리콘 전원선, 실리콘 전원선 팔 게이지로 넣었어.
음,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수축 튜브랑 이제 이게, 이게 expander라거든.
예.
한번 비춰줄래요? 네.
갔냐?
아니, 어.
안 보여?
작업을 진짜 키로수가 짧은데 이런 데가 상처가 하나도 없다. 실질적으로 상처가 다 나거든.
음.
그걸 반드시 펴갖고 놀아. 반드시 펴가지고. 잠깐만, 잠깐만, 좀만 살짝만 일 센티미터만 빼봐. 스톱, 스톱 해봐. 음. 잠깐만. 됐어. 그대로 있어.
어우, 죄송해요.
아니 아니야. 빼. 천천히, 천천히 빼. 천천히, 천천히 빼라.
동영상이 좀 갑자기 화면이 바뀌어서 좀 이상하게 생각하실 텐데 이유가 있었습니다. <laughs> 전동팬을 장착을 하고 이제 시동을 켜봤거든요. 근데 이게 팬이 돌질 않는 거예요. 형님 두 분도 완전 멘탈 나가고 저, 저 역시도 멘탈 나가고, 이유가 아무리 봐도 그 제품도 다 형님들이 새 거로 맞춰주셨고 조립도 다 부품 탈부착도 다 이상 없이 잘 됐거든요. 다행히도 주도적으로 좀 장착해 주신 형님께서, 그 형님 입장에서도 굉장히 곤란하셨겠죠. 자기는 진짜 저렴하게 재료만 이렇게 구해가지고 본인이 직접 어, 수고로움을 감수해가지고 장착까지 해주셨는데 이제 팬이 돌질 않으니까 형님이 그날 이제 내일 내가 너희 집에 갈 테니까 그때 내가 봐줄게 이러, 이러시는 거예요. 아, 그거 너무 죄송하잖아요. 형님도 쉬셔야 되는데. 그래서 아 형님 그러면 그냥 뭐 다음 주에도 괜찮고 아니면 그냥 형님도 이제 잘 생각해 보시더니 너도 주말에 쉬어야 되고 어, 나도 주말에 피곤하니까 그럼 그냥 오늘 그냥 마무리 짓자 이러셔가지고 어, 형님이 이제 형님 댁 말고 형님 회사, 형님이 다니는 그 회사 지하 주차장이 좀 밝고 하니까 거기서 이제 마저 이제 심하이를 하려고 지하 주차장으로 이제 갔어요. 형님 직장에 있는 그 지하 주차장으로. 그래서 가서 보니까 이 선 중에 하나가 구리선을 이렇게 찝어가지고, 제가 그 용어를 잘 모르겠는데 그걸 이렇게 찝어가지고 선을 만드는데 그 선이 불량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신호가 선에서 신호가 안 들어오더라고. 다행히도 전동팬이 불량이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죠. 전동팬도 다시 사야 되지, 재단도 형님들이 또 다시 해주셔야지, 형님들하고 또 스케줄 맞춰가지고 만나가지고 전동팬 탈거한 다음에 다시 장착해야지, 일이 진짜 곱절로 들어가는데 다행히 전선이 불량이어서 그 형님이 이제 여유분의 전선을 어, 넉넉하게 가지고 계셨어요. 그 자리에서 바로 다시 전선 찝어가지고 어, 교체를 했더니 다행히 잘 돌아가더라고요. 아무리 겨울이라도 에어컨 팬이 잘 돌아서 망정이지 그게 안 돌으면 이제 쿨링이 아예 안 되니까. 삼구 타시는 분들 보면은 아시겠지만 이 히든 모드라는 게 있잖아요. 이 계기판 버튼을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모드가 히든 모드가 이렇게 뜨죠. 그럼 여기서 칠 번, 칠 번을 가서 눌러주면 온도가 이렇게 뜨죠. 그래서 이 온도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작업을 마무리 지으려고 지하주차장으로 가면서 온도를 계속 체크하면서 갔어요. 다행히 제 거 에어컨 팬이 어, 나름 상태가 괜찮은 편이라 구십사 도, 구십육 도 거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다행히 작업하는 곳까지 운전을 해서 갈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소소하게 그냥 유튜브 하고 있다. 그리고 주소는 안, 안 알려드렸어요. 근데 이제 검색을 해가지고 제 영상을 보신 모양이에요. 아, 형님한테도 그때 제가 감사하다고 말씀드렸지만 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형님. 형님 두 분께서 너무 그 추운 날에 그렇게 고생을 해주셔가지고, 아, 아무튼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끝까지 그 형님 본인이 이제 작업하셨다는 그 신념하에까지 마무리 지어주신 제이 형님 <laughs> 특별히 더욱더 감사드립니다. 어, 온도는 아주 잘 잡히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전동팬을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쿨링도 쿨링이지만 소음이거든요. 아무래도 원천적으로 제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작업을 많이들 하시는데, 저는 그 소리가 시끄러운지 어, 인지조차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가 들리는 거는 제가 알고는 있었겠죠. 근데 그게 이제 시끄럽다고 인지를 못했는데, 이게 전동팬을 하고 나니까 그 소리가 뭔지 알겠더라고요. 굉장히 정숙해졌고, 약간의 해골물일 수는 있겠지만은 어, 엑셀 반응이 굉장히 민첩해졌다고 할까? 어, 확실히 그 마력, 한 잃어버린 삼, 사 마력 정도를 어, 되찾아온 그런 기분입니다. <laughs> 워낙 멘탈이 나간 상태여서 거기서 그 지하주차장에서 형님하고 작업하는 걸 찍질 못했어요. 그 같이 작업하시는 형님, 제이 형님께는 이거 그냥 영상 폐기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그 형님이 어쨌건 영상 올라가는 거 허락해 주셨고, 영상 올란다, 올라간다는 가정하에 나름 부연 설명이라 이런 걸 많이 해주셔서 최대한 제가 이걸 그래도 만들어서 올리는 게 어, 저희 구독 이백칠십 분 정도 되시는 <laughs> 구독자분들께도 그렇고, 그 제이 형님께도, 그 다음에 같이 힘써주신 이 와이 형님께도 예의인 듯 해서 너무 만족스러운 튜닝이었고, 절반보다 안 되는 가격에 했어요. 그러니까 재료, 재료비만 이제 그 형님들이 재료비만 너 그냥 재료비만 줘라. 그래서 그 와이 형님은 직접 그 재단을 해가지고 이사육 슈라우드에 이사육에 들어가는 전동팬, 그걸 전동팬만 탈거해서 제 슈라우드에 이제 제 슈라우드에 맞게 딱 그 볼트 작업을 해서 장착을 해주신 거고, 이제 전반적인 작업 총괄은 제이 형님께서 이제 도와주신 거죠. 작업한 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사육에 들어가는 전동팬이거든요. 이거를 어, 이렇게 작업을 해주셨어요. 이 배선은 라이트 선에 이렇게 물려주셨고, 그리고 그 선은 여기에 쓰리엠 테이프로 붙여가지고 예쁘게, 그 다음에 수축 튜브랑 내열 튜브 직접 만들으셔가지고 이 뒤쪽으로 디에스씨 방열판 뒤쪽으로 이렇게 보내가지고 귀를 따라서 음, 이렇게 하니까 보이네. 뒤쪽에 저렇게 해서 엔진 플러스 단자에 음, 온도가 올라가면 이 내부에 이제 오일이 들어있는데 이 오일이 팽창하면서 이쪽이 어, 엔진 축과 같이 일 대일로 같이 돌아가게, Fanclutch의 수명이 다 되면 헛도는 그런 경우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Fanclutch를 만약에 순정으로 유지하시는 분들은 이제 요거를 떼가지고 어, 오일을 새로 주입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닫는 식으로 하던가, 아니면 요거 자체를 이제 통으로 교환하는 그런 방식으로 작업을 하신다고 하네요. 이거 Fanclutch를 탈거만 하고 에어컨 팬만 있으면은 만약에 여름철에 에어컨 팬이 만약에 사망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 엔진 냉각이 안 되니까. 근데 저는 이 형님이 팬 클러치를 떼고 그 위치에 전동 팬을 어, 하나 더 장착을 하고 앞에는 에어컨 팬이 또 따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전동 팬이 죽어도 에어컨 팬이 있기 때문에 냉각에서는 문제가 없고, 에어컨 팬이 죽다, 죽는다 하더라도 이게 센서, 센서에 의해서 수온에 맞춰서 돌아가기 때문에 냉각에 문제가 없는 거죠. 작업을 해주시는 형님한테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게 팬이 어쨌건 두 개가 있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지 않냐, 와류가 생긴다던가 오히려 더 쿨링에 방해되는 건 아니냐 이렇게 여쭤봤는데, 제이 형님이 이제 오 년 정도 타니까 이제 그때 고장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Y 형님은 삼 년 정도 타시다가 차가 사고가 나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폐차를 하신 경우. 두 분이 고생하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항상 그 두 분들이 보면은 이제 좀 저렴하고 이제 정직하게 작업할 수 있는 그런 곳들도 많이 안, 알려주시고, 본인들이 지금까지 겪어왔던 그런 이삼구를 타면서 느꼈던 그런 경험들, 그런 것도 참 공유를 많이 해주시고, 어, 사회에서 만난 이런 분들도 아 정말 좋은 분들이 많다, 정말 좀 아, 알고 지낼수록 진국인 분들이 많다, 이런 걸 느끼게 됐고, 지금 겨울이라서 계속 바이크 컨텐츠랑 여행 컨텐츠를 못 찍고 있었어요. 참 감사하게도 영상을 한 두 달 동안 올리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좀 구독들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좀 더 열심히 해서 구독자 수를 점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조금 선택의 기로에 놓였어요. 이런 자동차와 바이크 컨텐츠 위주로 갈 것인가, 아니면 진짜 그냥 여행 위주로 갈 것인가. 사람이 한결같아야 되는데 조회수랑 객관적인 그런 수치들을 보면 어, 그렇게 결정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무튼 이제 이 올드 카들에 대한 수요는 점점 더 올라갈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그 제이 형님께서도 말씀해 주시는 게, 특히 너 차 같은 오삼공 아이에스 같은 경우는 이제 놔두면, 관리를 잘하고 놔두면 그 가치가 점점 더 오를 거래요. 왜냐면 아이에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물론 그냥 오삼공 아이도 관리 잘하고 이제 예, 음, 잘 타면은 그것도 가치가 있겠지만은, 아무래도 뭐든지 그 해당 상위 트림, 가장 상위 트림, 컴퓨터도 그렇거든요. 컴퓨터도 해당 그 라인업에서 그 하위 라인업들은 가격들이 팍팍 떨어지는 반면에 그 가장 최상위 라인업이라든가 아니면 한정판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 좀 에이에스 기간이 지나고 시간이 좀 오래돼도 그 가치를 좀 오랫동안 유지하는 경향이 있어요.
차도 그게 좀 적용이 되는 것 같고, 어, 얌전히 잘 타면서 어, 꾸준히 관리를 해주면 어, 제 차도 값어치를 그래도 유지를 할 수 있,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거를 나중에 중고로 팔 건 아니지만은 웬만하면 평생도록 제가 이 차를 가지고 갈 생각인데, 근데 또 모릅니다. 제가 또 돈도 좀 열심히 벌고 좋은 이제 엠 파이브, 삼구 엠 파이브 <laughs> 매물이 나오면 그걸로 이제 갈아탈 수도 있겠지만은, 아, 근데 엠 파이브는 진짜 그 유지비 생각하면은 아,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엠 파이브를 이제 그 처음에 인수했던 차주분들이 그걸 좀 얌전히 타셨겠습니까? 거칠게 타셨을 텐데, 저는 또 이렇게 막 운행 스타일이 그냥 얌전하게 좀 타는 스타일이라서 아무튼 그건 추후에 생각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은 또 이제 좀 날이 풀리면 펫밥 아니면 바이크 관련된 영상, 아니면은 또 삼구 영상 그렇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